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어제까지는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어, 나눴고요. 오늘 예, 우리 생명의 삶은 주일 본문입니다. 사십사 절부터 오십, 예, 오십이 절까지만 우리 함께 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사 절에서 오십이 절만 읽겠습니다. 예, 제가 갖고 있는 신약성경 이십이 페이지입니다. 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아멘. 네, 천국을 소유한 자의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보물을 발견하고 인생을 모두 거는 사람의 한 부류가 있다면 또 다른 부류는 보물을 눈앞에 두고도 알아보지 못하고 그것을 걷어차는 부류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은 천국이 어떤 가치를 주고 있는지, 하나님 나라가 어떤 가치를 주고 있는지, 또 그 가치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오늘 말씀해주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사역에서 매우 중요한 어떤 분기점이 되어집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이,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군중들이 있었습니다. 기적을 베풀고 병을 치유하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던 그러한 모습이었다면 오늘 이후에, 본문 이후에는 그 분위기가 급격하게 변화되는 모습이 나옵니다.
가장 가까운 교, 고향 사람들로부터 배척 당하시는 장면이 저희가 읽지 않았지만 이 마지막 부분에 나옵니다. 비유를 깨닫는 소수가 있다면 이 오늘 본문에는 거부하는 다수들이 또한 등장한다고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영광의 길에 걸으셨던 주님의 삶에서 이제는 수난의 길을 걷게 되는 그 시작을 알리는 그 마지막 부분이 오늘 본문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턱에서 오늘 이 아침에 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너에게 나는, 하나님 나라는 보화냐 아니면 걸림돌이냐, 이렇게 우리에게 질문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첫 번째, 두 번째 비유를 사십사 절, 사십오 절에서 말씀을 합니다. 우리 사십사 절, 사십오 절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라고 예수님께서 비유로 지금 들고 계십니다. 당시 팔레스틴에서 땅 속에 묻힌 보물을 발견한다라는 것, 그것은 인생의 역전이 되는 그러한 순간일 것입니다. 요즘 표현으로 말하면 그냥 그럭저럭 살다가 어느 한순간에 인사, 인생의 대박이 난다라는 그러한 의미와 같습니다. 왜 주님께서 천국의 비유를 밭에 감추인 보화라고 말씀하셨을까? 우리 주님의 비유는 그냥 추상적이거나 갑작스런 비유가 아닙니다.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그 당시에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그 당시 문화적인 배경이 거기에 있고요. 또한 영적인 교훈이, 교훈을 통해서 알려주시고자 하는 비유를 말씀하는 겁니다. 그 당시에 이 고대 근동의 오늘날처럼 은행이나 안전한 그런 금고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쟁과 약탈이 심했던 그 당시에 어떻게 해요? 전란이 일어나면 귀중한 이 귀중품이나 보물들을 땅에 잘 묻는 그러한 문화적인 습관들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안 그렇겠지만 과거에도 그런 것들이 없으면 땅에 뭔가를 묻는 그러한 과거의 우리 한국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보물을 묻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 전쟁에 나가서 못 돌아오거나 그것을 찾지 못하게 되면 땅속에 묻힌 보화는 주인을 잃고 오랫동안 뭐 몇 년이 지날 수도 있고 몇백 년이 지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이 본문의 비유는 남의 밭에서 일하던 어떤 한 사람이 열심히 일을 하다가 갑자기 보화를 캐내는, 땅을 갈, 이렇게 경작하는데 그 속에서 보화가 나오는, 보화를 발견하는 그런 비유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천국은 모든 사람의 눈에 띄게 반짝이는 모습으로 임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또 암시해주는 그런 비유입니다. 이 밭은 겉으로 보기에는 지극히 평범한 흙밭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 실체를 아는 사람에게는 그 밭은 어떤 밭이에요? 절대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밭이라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까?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화를 발견한 후 숨겨두었다라는 대목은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요. 오늘날과 같으면 남의 땅에서 보화를 캐냈습니다. 그러면 그 땅에서 일하던 그 모든 소유는 주인에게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부동산 사기, 땅 주인에 대한 기만처럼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비유입니다. 하지만 이 비유를 아까 말씀드릴 때 당시적인 문화, 그리고 시대적인 이 상황, 그리고 비유의 핵심 목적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대교의 랍비법에 따르면 고용된 일꾼이 땅을 파다가 보물을 발견하면 즉시 꺼내면 땅 주인의 소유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것이 오랫동안 잊힌 보물이라면 발견한 사람이 소유권을 가질 수 있는 그 랍비의 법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보화를 발견한 후에 그 당시의 문화적인 상황으로 어떻게 한다고요? 기뻐하며 그것을 알리지 않고 돌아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쁨은 단순한 기쁨을 넘어서는 그 사람에게는 엄청난 사건입니다. 이 압도적인 환희, 충만한 기쁨, 그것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어떻게 했다고요? 소유를 팔아서, 자기 전 재산을 팔아서 그 밭을 샀다라는 거예요.
예, 소유를 파는 것은 희생이나 고난의 의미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더 큰 가치를 얻기 위한 자발적인 자기의 행동이고 즐거움에 참여하는 이 보물을 캔 자의 반응이라는 거예요. 보화의 가치를 알아본 사람은 부분이 아니라 전부를 건다라고 성경은 오늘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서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습니까? 내 삶의 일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뭘 얘기합니까? 내 삶의 주인, 소유권이 바뀌는 놀라운 사건이 바로 하나님 나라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건이라는 겁니다. 에콰도르의 아우카 부족에게 복음을 전하다 순교한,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던 짐 엘리앗이라는 이 선교사, 젊은 선교사의 고백이 이렇습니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못한 것을 버리는 자는 결코 바보가 아니다. 예, 이 의미가 무엇입니까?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 예, 영원하지 않은 것, 그것을 버리는 것은 바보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농부가 소유를 다 판 것은 손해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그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나의 생애를 전부를 다 드린다. 여러분, 결코 바보짓이 아니라는 거예요. 시간, 물질, 우리의 에너지, 우리가 갖고 있는 은사들, 이 모든 것을 하나님 나라의 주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다 인생을 건다. 결코 바보짓이 아니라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처럼 가치의 우선순위가 바뀌는, 바뀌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비유해주고 있습니다. 보화는 어디에 있다고 말해요? 산 꼭대기나 성전에 있다라고 비유하지 않으십니다. 밭에, 일반적인 이 땅에 감춰져 있는 보물이라고 말씀을 해요. 이 말을 비유하면, 하나님 나라를 비유하면 천국은 멀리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도 말씀하시죠? 너의 마음속에, 너의 심령에 천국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 우리 일상의 삶 속에서 늘 우리의 삶 속에서 예, 침투해오는, 예, 침투라는 말이 나쁜 말이 아니라 우리에게 예, 다가오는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십오 절의 천국을 또 다른 예, 두 번째 비유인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다, 비즈니스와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 진주를 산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뭘까요? 이 공통점을 오늘 본문에서 관찰해보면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밭을 갈던 농부나 진주 장사를 하는 이 사람들이 좋은 진주를 발견했을 때 모든 소유를 팔아서 그것을 샀다, 그것을 갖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천국이 있다더라 라는 머리에 머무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뭘로 바뀝니까? 그 나라가 내 인생의 모든 소유를 바꿀 만한 가장 가치 있는 것이라고 오늘 이 천국의 비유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진리를 깨닫게 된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예, 그 진리에 반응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천국 비유로 그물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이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모든 종류의 물고기를 모으지만 결국 해변으로 들어와서 이 그물을 풀 때 좋은 것과 못된 것을 구분한다라는 거예요. 이 그물 비유는 무엇을 얘기합니까? 예, 하나님 나라에는 예, 그냥 들어가면 마지막 때가 되면 심판이 임하는 것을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는 비유입니다. 예, 각종 물고기, 이는 복음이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지만 동시에 그 그물을 끌어올리는 그 마지막 때가 되면 심판의 때가 돼서 좋은 물고기와 좋지 않은 물고기를 구분한다라는 거예요. 이 비유가 무엇입니까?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와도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당장 악인이 득세하거나 교회 안에 또 우리의 삶에서 그런 부조리, 잘못된 것들을 볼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보고 가야 됩니까? 예, 우리가 그것을 판단하기보다는 예, 하나님 나라를 늘 추구하며 나아가는 좋은 물고기, 또 하나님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귀한 삶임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물 비유는 우리에게 영적 분별력과 거룩한 긴장감을 요구합니다. 내가 지금 복음의 그물 안에 들어와 있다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했다면 이제는 내 삶이 주인의 그릇에 담기기에 합당한 좋은 고기로서의 삶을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비유를 마치신 이 주님, 이 세 가지의 비유를 마치신 후에 예수님이 오늘 본문이지만 저희가 읽지 않았죠. 이 오십삼 절부터 고향 나사렛으로 예수님이 가십니다.
예, 그런데 예수님이 고향을 가셨는데 참담한 그런 결과를 맞이합니다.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의 지혜와 능력을 보고도 그 전에 알던 예, 사람들이 그럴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 천국 복음을 믿지 않는 거예요. 아, 천국의 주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믿지 않는 그런 참담한 아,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 배척에는 다음과 같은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똑같아요. 인간적인 선입견이 우리에게 강하게 있습니다. 이 사람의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라고 어, 이제까지 봐왔던 그 모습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의 신적 기원을 보는 대신에 그분의 가족관계와 알았던 그것으로 계속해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적인 선입견, 그것은 우리의, 우리의 죄성에도 어, 연관이 있습니다. 내가 알던 것이 최고라고 생각하고 내가 알던 것이 절대적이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또 우리가 다 아는 사람인데 저런 지혜가 어디서 나겠어 라고 말하는 냉소적인 태도가 나옵니다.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데 이 사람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예, 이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은 어떻게 했다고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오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오십팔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대하는 이 두 가지 분명한 태도를 대조해 주면서 결론을 내립니다. 또 오늘 마지막 본문에서 예수님을 대하는 가까이에 있던 사람들의 모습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계산을 두드리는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가치로 진짜를 발견한 사람은 자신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 그것을 얻는 자들, 그것을 쟁취하는 자들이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예, 그렇게 모든 것을 주고 가장 중요한 가치를 가졌을 때 그것을 희생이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기쁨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천국은 대가를 지불한 가치가 있는 정도가 아니라 내 삶의 모든 우선순위가 바뀌는 절대적인 힘이 임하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가장 잘 안다고 자부했던 고향의 나사렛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어쩌면 우리는 그런 문제를 경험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을 안다, 예수님을 안다. 예, 그 내가 아는 그것에서 멈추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배경이라는 껍데기에 갇혀서 메시아라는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는 그런 결과가 나사렛에서 일어났습니다. 영적인 교만, 여러분 영적인 선입견은 천국의 문에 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걸림돌이 되기도 합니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어떻게 된다고요? 제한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 말씀을 믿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거예요. 천국은 보화 같아서 발견한 자에게는 최고의 축복이지만 선입견과 불신앙에 있으면 걸림돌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서두에서 오늘 비유가 우리에게 뭘 말씀하느냐. 나, 바로 하나님 나라의 주체인 예수님께서 너희들에게 나는 보화냐 걸림돌이냐라고 질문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 질문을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오늘에도 동일하게 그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삶의 걸림돌이십니까? 아니면 보화십니까? 예, 어떤 분들은 걸림돌이 되기도 하고 보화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 의미는 뭐예요? 양쪽을 다 발을 담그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순환기로 접어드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질문해야 됩니다. 주님의 삶에 동참한다라는 것, 여러분 그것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보화를 쥐고 가는 사람들의 발걸음이고 그 삶의 모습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은, 하나님 나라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때 오늘도 우리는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천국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장 귀한, 오늘 찬양한 것처럼 예, 걸림돌이 아니라 나의 보화임을 늘 소유하고 가장 소중하게 예, 붙잡고 나아가시는 예, 여러분의 보물 일 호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들려주신 천국의 비유를 통해서 또 예수님께서 배척받으신 이 말씀을 우리가 짧은 시간이지만 통해서 우리 삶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천국의 가치를 발견한 자답게 우리가 매일매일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원함, 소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편견과 익숙함이 주님의 능력을 제한하는 그런 어리석은 일로, 그런 삶으로 살아가지 않도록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누리며 하나님의 나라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고 성령에 의지하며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들로 맺히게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에게는 기쁨과 찬송이 끊이지 않는 복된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